이 필리핀에 오래 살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눈에 보여지는 게 있습니다. 처음에 필리핀에 정착하셨던 분들이 그냥 편하게 한국에서 마음적으로 많이 지치고 그래서 이제 필리핀에서 좀 편하게 살아야 되겠다 하고 필리핀에 왔다가 어느 정도 생활하면 조금 무료하고 이랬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필리핀에 있다는 얘기를 알고 또 연락이 오고 이렇게 하면 너 언제 필리핀 들어갔냐, 언제 들어갔다, 필리핀 살기 어떠냐, 그래 나는 살기 괜찮다, 그래 그러면은 우리 애를 어학연수를, 애가 공부를 잘 안 하고 하니까 어학연수를 좀 방학 때 보냈으면 좋겠다. 또 아니면은 한국 생활을 학교에서 적응을 잘 못하니까 필리핀에서 학교를 다니면 좀 어떻겠냐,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자기도 생각해 보면 지인의 아이들이 이쪽에서 학교를 다니게 되면 적게는 1, 2년, 많게는 여기서 5, 6년 이렇게 학교를 다니면서 졸업까지 해야 되니까 홈스테이, 자동적으로 홈스테이를 하면 집세는 빠지겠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흔쾌히 오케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문제는 그러면 집을 좀 크게 얻어야 되는데 한국에서도 애를 한 명만 보내기 뭐 하니까 또 주변에 얘기해서 한두 명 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집을 좀 크게 얻게 됩니다. 큰 집을 얻어서 애들을 관리를 하고 애들 학교까지 보내주고 뭐 이런 계획을 갖고 있으니까 이제는 집세 내는 그 외에도 이제는 수익도 생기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갖고 집도 좀 좋은 데를 얻습니다. 방도 많이 있는 그런 집을 얻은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애들을 학교를 이제 다니게 되면 학교에서도 하숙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친구들 집에 놀러 가갖고 자고 또 거기서 또 음식도 먹고 그러면 또 그 집 하숙하는 하숙집에서 너 가족들하고 같이 들어와 있냐 아니면 혼자 들어와 있냐, 그러면 아는 지인 집에 하숙한다. 그러면 이쪽으로 와라. 너 그 얼마 주고 있냐 가격을. 아, 얼마 정도 주고 있어요. 아, 그러면 이쪽으로 와라. 여기 하면 가격이 또 저렴하다. 그리고 이 친구하고 같이 학교를 다니면 좋지 않냐.
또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또 집을 또 옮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집을 이렇게 몇 년 계획으로 집을 이렇게 렌트를 했던 경우에 애가 어느 날 자꾸 집에 전화해서 엄마 여기 불편해, 음식도 마음에 안 들고 그리고 생각보다 안 좋다는 얘기를 계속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부모는 먼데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식이 불편하고 음식도 안 좋다 그러면 또 자식 얘기를 듣고 그러면 하숙집을 옮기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한두 명씩 애들이 빠져나가면 나중에는 그 집을 얻어놨던 그것만 덩그러니 남기 때문에 처음 계획하고 달라졌기 때문에 물질적인 손해도 입게 되고, 그리고 또 아이를 데려간 그 집하고는 이 마음적으로 되게 또 불편한 관계가 되고, 대부분 이런 경우를 필리핀에 생활하셨던 분들은 이런 경우를 다 한 번씩은 겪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한국 사람들이 필리핀에 와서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보니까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식당업을 합니다. 그 식당을 하게 되면 음식 실력이 있는 사람들이 식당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생활이 어렵다 보니까 이 식당을 하면 밥은 굶지 않지 않냐 이렇게 해갖고 담은 얼마 조금이라도 팔면 생활비는 벌지 않냐 이렇게 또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 투자를 하게 되고 그 이후에 보면 우후죽순으로 한국 식당이 생겼다가 없어지고 생겼다가 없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가격 경쟁에서 이 삼겹살, 한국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삼겹살을 무한리필 이렇게 해서 가격대가 180페소까지 하는 걸 봤습니다. 삼겹살 180페소 같으면 한국 돈으로 1인당 5,000원도 채 안 됩니다. 그런데 필리핀 사람들이 와서 정말 엄청 잘 먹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무한리필 삼겹살이 맛이 없다 그래서 잘 안 갑니다. 그래서 필리핀 손님들이 많습니다. 근데 필리핀 손님들은 삼겹살 외에 그 부수적인 거, 그 다른 거는 잘 주문도 안 하고 잘 시켜 먹지도 않습니다. 그것만 배 터지도록 먹고 갑니다. 결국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또 파산하게 됩니다. 이런 일들이 필리핀에서 비일비재하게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필리핀의 판매 목적으로 물건을 가져왔다가 또 판매가 안 되면 한국 식품점이나 이런 곳에 또 위탁 판매하고 이렇게 하는 게 필리핀에서 반복적으로 돌아가는 교민사회의 생활 시스템입니다. 일반적인 필리핀에서 가장 쉽게 사람들이 생각하고 해온 실수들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해 봤습니다.